안녕하세요. 한보살입니다.
예, 선생님, 오늘 궁금한 건요. 보통 수양자라고 하잖아요.
수양자.
수양자 아니면 이름을 판다, 아니면 이름을 올린다. 어떤 의미인가요?
수양자. 네, 이런 데서 많이 하죠. 수양자라는 거는 옛날에는 3살 전에 버린 아이 키우는 걸 수양자라 그러고, 4살 이후부터는 시양자라고 그래요. 네, 그래서 시양 건다 그러고 수양 건다 그러고 막 그러죠. 네. 이런 곳에서 수양 건다 그러고 뭐 시영 건다 그러고 시영 엄마 그러고 그러죠. 비는 엄마 삼아라. 네, 이게 뭐냐면 신땅에서 수양 걸거나 시영을 거는 거는 무속인이 내 자손이 되는 거예요. 무속인의 자손. 그렇다고 무당이 되라는 게 아니라, 그게 무슨 말이냐. 그 사람의 업을 가져가는 거예요, 무당이. 그래서 업을 업장 소멸하고 복을 빌어주는 역할이 무당이 하는 겁니다. 그래서 시영 건다, 시영 엄마 그러고 그러는 거예요. 어떤 사람들이 수양을 걸고 시영을 걸까요? 네, 사주에 명이 짧은 사람, 그러니까는 조상 대대로 좀 명이 짧고 한 분들 있죠. 어디 갔더니 똑같은 소리를 해. 수양 걸어라, 수양 걸어, 얘 수양 걸어줘, 이름 팔아줘 그러잖아요. 네. 또 태어났을 때부터 아픈 자손, 네. 너무 방황하는 자손, 네, 길 잡아달라고. 또 칠성자손이라고 그러죠. 네, 빌어야 좋은 자손, 명주조사, 복주조사. 그래서 7월 칠성날, 예, 수양자, 시영자를 많이 받죠.
저희가 아이들이 태어났을 때 3살 이전에 이제 수양자를 걸어야 된다고 하셨잖아요. 근데 수양자로 그렇게 걸어야 되는 사주를 가지고 있는지 없는지를 어떻게 판단할까요?
그게 이제 무속인이 이거는 기도력을 해서 똑바로 이제 잘 봐야 되지. 네. 그 아이 태어나서 풍파가 있는 자손이 있어요. 이 아이 태어나서 아빠 사업이 안 되든가 부부 사이가 갈등이 나고 이런 것도 수양 걸어요. 이 아이로 인해서 풍파가 예상되기 때문에. 네. 그게 이제 3살 전에 수양자를 걸 수 있고, 모르고 4살이 넘어갔어요. 그러면 시양자로 들어오는 거예요.
진짜 옛날에 어르신들이 그러잖아요. 뭐 저 자식 낳고 집안에 우환이 낀다. 아니면 그래서 이혼을 했다. 뭐 그런 얘기 많이 하시잖아요.
네네네네.
정말 그런 영향이 있을까요?
있죠. 그래서 한 가정에 사람이 늘어난 다음에 어떻게 되냐. 그래서 어릴 때부터는 이 아이가 태어났는데 얘 사주가 말하자면 스님 사주다. 그럼 스님 부모 덕이 없거든요. 그러려니까 부부가 이혼하게 되거나 일찍 돌아가시게 되니까 그거를 방지하려고 스님을 아예 보내버렸고 막 수양을 걸고 시향을 걸고 스님이든 무당이든 이렇게 점지해줬죠. 네, 업을 판다는 거예요. 판다. 네. 뭐 무당이나 스님들이 그거를 이제 안고 가는 거예요. 종교인이라 가능한 거죠. 닦아가는 사람들이니까. 닦아서 빌어서 주는 거니까. 그래서 빌어준다 그래요, 우리들이. 그 자손의 업장을 소멸하고 앞날을 닦아주는 거예요. 네. 수양자, 시양자라고도 합니다. 네, 이런 곳에는 업을 닦아주고 앞날을 기원해주는 역할을 하는 것이 또 수양자, 시양자라고 합니다.
여러분, 하프스토어를 아십니까? TV, 가구, 스마트폰을 합리적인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는 쇼핑몰. 하프스토어, TV도 반값, 가구도 반값, 휴대폰 가입하면 많은 혜택을 드립니다. 현명한 소비의 시작, 하프스토어.